추진을 해야죠. 실익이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
네.
자본시장을 확대하는데 신중하게 리스크 요인들을 이제 걷어내는 그런 협상력을 발휘해 달라 이런 말씀 드리고, 특히 이제 역외물 환투기 이런 음.
예.
시장을 열어주는 건 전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나라가 수출 대외 의존도가 높은데 원이 흔들리면은 주식시장만이 아니라 실물시장까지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파생상품 시장, 주식시장, 그다음에 실물시장까지 경제 전체를 놓고 이거는 이제 판단해야 될 문제다. 에프티에스이나 이런 다른 지수에는 선진국에 포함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
선진국으로 돼 있습니다. 예.
네.
엠에스시아이에서 이게 신흥국 시장에 묶어두는 게 어떤 배경과 의도가 있는지 저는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아, 아, 순수하게 경제적 이유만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시는.
모건 스탠리 주주들이 영향력이 가장 크지 않겠습니까? 그런 결정을 하는데 어, 우리 대한민국 주식시장을 좀 더 투기성이 높은 아, 외국 자본이 흔들 수 있는 그런 구조로 가져가겠다.